마지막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때는 어떤 때냐 하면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떠나서 거짓을 따르고 이제는 사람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때가 진짜 마지막 때입니다. 근데 어떻게 사람이 신이라고 성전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신으로 섬기겠습니까? 불법을 따르다 보니까 그 모든 마음과 생각이 허망해지고 모든 판단력이 흐려졌기 때문에 사람이 성전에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라 그래도 사람들은 섬긴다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사람이 진리를 떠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짜 신을, 우리가 섬기는 그 신을 떠나고 불법에 속하면, 또 불법에 속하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내가 불법을 행하고 있는데, 거짓을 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섬길 수가 없는. 그러니까 자꾸만 변질되고 변질되어서 내가 속일 수 있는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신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미 그것도 일부로 나타나고 있고 다 정리되어지고 있고 그렇게 계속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보다도 우상 앞으로 가겠습니까? 우상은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잖아요. 그죠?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섬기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떠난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뭔가 종교생활 한다고 신앙생활 한다면서 결국은 이렇게 진리를 떠나서 불의를 행하는, 불법을 행하고, 그리고 불의의 권세가 지배하고 차지하고 있는 그 거기에 끌려나가서 거기서 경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리를 떠나는 세상이 되어지면, 불의가 진리인 것처럼 판을 치는 세상이 되어지면 그때는 마지막입니다. 진리를 떠나서 사람들이 불법을 좋아하면 거기에 누가 섭니까? 사단의 권세가 거짓으로 가장을 해서 이제는 우상을 내세우고 그 다음에 사람을 우상으로 신처럼 그렇게 세워서 사람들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때는 진짜 마지막이에요. 사람이 내가 신이다 그러면서 성전에 서는 그때 거기는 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진리를 따른다면 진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때가 되면 진리가 무시되어집니다.
지금도요, 진리를 이야기하면 무시받는 데가 많습니다. 무시받는 데가 너무나 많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있는 데 가면요, 진리를 이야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 싫어합니다. 그러나 선을 따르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사람들에 가면 진리를 이야기하면 듣습니다. 그러나 악한 세상에 가면 진리를 이야기하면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 따르지도 않고 대적하고 싫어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진리를 좋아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나에게 죄가 있고 불의함이 있으면 진리를 싫어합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건 뭐냐면 진리를 떠나면 결국은 불법에 끌려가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되고 더 나아가면 사람을 신으로 섬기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끝이라는 겁니다. 왜 이단이 결국 가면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이 신이라고 합니다. 이단 끝은 그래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 끌려간 사람들은 그래서 믿고 따라요. 말도 안 되죠. 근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진리를 떠나서 사람이 허망해지고 죄악에 매이고 어둠의 권세에 매이면 그것이 믿어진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사단이 활동하고 영을 다 사로잡고 영적인 판단력이나 어떤 그런 것들 다 작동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생각이 어리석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닌데도 믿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그 증상들이 곳곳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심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로 이미 심판을 했습니다. 노아 시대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다. 불법이 성했습니다. 죄악에 관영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아무리 해도 기다려도 안 되겠다. 그럴 때는 정리하는 겁니다. 진리를 떠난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 안 듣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따릅니까? 거짓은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은 안 듣고 거짓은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기다려줘도 참아줘도 이건 될 수가 없다. 그때 하나님은 쉽게 말하면 지옥문을 열고 사단의 계수를 나오게 해서 그를 섬기게 하고 그 다음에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 그러나 이것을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생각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자꾸만 진리의 길로 나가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진리의 길이 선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선이냐 악이냐. 선을 따르는 것이 진리를 따르는 것이에요. 이방인이었던 백부장 고넬료가 하나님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진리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께 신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행하는 모습을 보시고 베드로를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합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진리를 따라야지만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진짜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불법을 따르면 우상을 섬기게 되어 있고 거짓을 섬기게 되어 있고 거짓을 행하고 거짓 이적을 행하고 불법인 뻔히 알매도 불구하고 그것을 섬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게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이 끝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은 심판이라. 이렇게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불법이 지금 활동하고 있고 사단이 활동하고 있지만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 진리를 다 버리고 나가면 하나님은 이제는 쉽게 말하면 지옥문을 열어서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장악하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이건 마지막 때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개인적으로, 지역적으로, 부분적으로 이미 심판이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도 있어요. 이 길로 가는 그 지역이나 거기에는 이런 하나님의 그 심판이 마지막 심판이 아니라 부분적인 심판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보지 못하면 불법의 편에 서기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나눠지고 있습니까? 불의를 따르느냐 아니면 거기에서 의를 따르느냐.
그 결과로 부분적으로 지역적으로 하나님께서 일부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사실을 드러내면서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전 인류가 거의 뭐 그냥 90% 이상 거의 100% 가깝게 진리를 떠나면 그때는 완전히 지옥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뭐 때가 왔다 안 왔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때가 되면 이런 일이 발생되어지니까 그런 거 염려하지 말고 지금 신앙생활 잘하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믿음의 길로 가라. 그 염려하지 말아라. 그거는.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진리를 믿고 바르게 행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아무리 진리를 따라다 온전하겠습니까? 다 잘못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잘못이 부분적으로 있지만 그래도 진리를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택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이 전통을 지킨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그 길이라는 겁니다. 진리의 길이라는 거예요. 이게 전통이에요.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면 진리를 왜곡한 불법이 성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통이 사라지는 거예요. 진짜 참된 믿음의 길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불법을 행하면서 우상을 섬기면서 어떻게 보면 사람을 섬기면서 신을 섬긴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근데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왜? 자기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당장 그러면 편하니까. 그 미혹에 넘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그 육신의 소욕을 따르다 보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면서 불법을 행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깨닫지 못하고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그냥 그 시대 그 환경 속에서 그냥 무너지는 이런 일이 발생되죠. 우리는 끝까지 진리를 따라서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경외하면서 섬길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르다 보면 죄를 범하고 우상을 섬기고 사단이 세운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이 신이다. 그러면 그 사람을 섬기고 있으면 신으로 섬기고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많은 시대에 무너질 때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내가 신이다 그럴 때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은 내가 신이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다 바로바로 칩니다. 그래서 자기가 신처럼 딱 군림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그러면 정리하는 거예요. 이것이 개인적으로 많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에도 많이 나타나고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겸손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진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고 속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리를 따르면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서 도와주시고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은혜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에 많은 공격을 받고 박해를 받고 그렇게 합니다. 그럴 때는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소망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진리 안에서 주님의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진정한 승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축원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가 무너지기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 판단 기준이 내가 되면 안 됩니다. 나는 대부분 내 욕심에 의해서 판단합니다. 그래서 내 욕심에 따라서 이쪽 분명히 불법인지 뻔히 알아요. 근데 이쪽 편을 듭니다. 내 욕심에 따라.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끌려가고 끌려가고 끌려가다 보면 나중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내 생각은 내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키려고 할 때 하나님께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두운 환경 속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내가 내 생각을 포기하고 진리를 떠나면 결국은 미혹에 넘어지고 불법을 따를 수밖에 없고 불법을 따르다 보면 결국은 사단을 섬기는 그런 일이 발생되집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까? 근데 그렇게 세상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나에게 이 순간에 이익이 된다고 불법을 따르는 어리석은 그런 길로 가지 않길 바랍니다. 그 끝은 무엇이기 때문에 그 길은 잠시 그냥 책망받는 정도가 아니고 나중에는 이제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이라는 겁니다. 늘 진리를 따라서 영원한 영광의 길로 약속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말씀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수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법이 성한 세상에서 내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영원한 영광을 걸어나가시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